어, 또 느낌표 신규 맵이 언락됐다는 거거든요? 신문 눌러보면은 world 팔, 내려보면은 use code 우린린린룬 코드 일단 입력해 줍시다. 우린린린룬 확인. 아, 경험치 물약인가? 세 개나 주고요. 그럼 업데이트를 했으니까 뉴클레아로 코어에서 탈출! 오십 레벨에 도달해야 되는구만. 이번에 업데이트 왕창 이루어졌는데 잠깐만, 그 전에 여기서 해야 될 게 있잖아. 이게 업데이트가 저번 주에 하나 또 이어졌는데 인덱스, 도감 시스템, 전체 수집. 우리가 그동안 뽑은 pet들 도감에 그대로 저장시켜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뭐 인벤토리에서 삭제한다고 해서 사라지지 않고요. 한번 뽑은 거는 도감에 영원히 남는다는 거. pet뿐만 아니라 유물 전체 수집, 이렇게 유물까지. 여러분들도 이런 거 뽑으셨죠? 뽑은 게 있고 요걸 뽑은 만큼 요런 재화를 주는 것 같거든요. 상점 이 케이 있죠? 펫 슬롯, 유물 슬롯. 제가 알기로는 유물 슬롯이 펫 슬롯보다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장착. 그리고 인덱스 도감 전용 pet까지. 요 다음엔 요걸 또 구매해야겠구만. 그러려면은 도감을 꽉꽉 채워야겠죠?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world 원에 있는 거 싹 다 뽑았고, world 투, world 쓰리, world 포, world 파이브, world 식스. 아, 이거 하나 빠뜨렸네? 이전에 있던 world pet들은 엄청 가격이 싸졌기 때문에 거의 다 뽑을 수 있고요. 그래서 재화를 쉽게 수급할 수 있고, 여기 비둘기 삐삐 뽑아, 아, 스비니어 골로비로 상점 이미 구매를 했고, 그냥 요런 잡다한 템들을 팔더라고요. 근데 일 퍼센트 확률로 폴드론? 이라는 전설 아이템이 뜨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여기 상점을 확인해야겠죠. 랜덤 아이템 샵. 오늘 안 떴어. 확률이 일 퍼센트라서 뜰 확률이 적고요. 그래도 매일매일 확인해야 돼. 그러면 레롤레롤레롤레 잡으면서 아, 오십 레벨 찍어야겠구만. 아이템 먹어. 뻥뻥뻥. 자동사냥. 레롤레롤레롤레. 오, 일 퍼센트 백 번 잡으면 되겠네요. 그럼 그 사이에 경험치 구십구 퍼센트 채웠고요. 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또다시 브레인롯 진화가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Trillallero tramalima.
뭐야? 작은 펭귄? 다시 들어보자.
Trillallero tramalima.
트릴랄레로 트라마니마. 뭐라고?
Trillallero tramalima.
트릴랄레로 트랄마리마. 트릴랄레로 트랄레로 트랄라 친구인가? 안경을 쓴 펭귄. 이름이 뭐 기억이 안 나.
Trillallero tramalima.
트릴랄레로 트랄랄리마. 트랄랄레로가 아니라 트릴마레로? 아무튼 레벨업 했으니까 뉴클레아로 코 탈출 가볼까? 이어서 오, 우딘딘딘둔 세 개 맵이 생겼습니다. 응? 얘도 처음 보는데. 허! 허!
허! 펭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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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오, 경험치 너무 적게 주잖아. 오 퍼센트. 자, 자동 공격. 투구 때리면, 아, 황금 투구 때리면 헬멧. 아, 경험치 삼 퍼센트밖에 안 줘. 그러면 센 친구. 코코넛 캥거루? 사막 모션 보자. 오, 뒤로 나자빠집니다. 그러면은 이 황금, 황금 알을 낳는 거위도 아니고 오리도 아니고 그냥 황금 오리? 자, 팔십팔 퍼센트. 와, 얘네 잡아서는 엄청 겨-, 레벨업 하는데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아닌가? 뭔가 좀 아쉽네요. 이게 그, 이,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 여기 환생 시스템이 추가가 됐기 때문이죠. 헬멧 한 번만 더 때리면 레벨업 진화?
Felicini Pananini.
펠리치니 바나니니? 뭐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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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펠리치니 바나니니? 들어보자.
Felicini Pananini.
펠리치니 바나니니. 펠리치니 바나니니? 뭐야 이거. 움직일 때 이렇게 뒤뚱뒤뚱. 헬멧. 음, 데미지 올라갔어. 세 방 컷. 세 방 컷. 자, 얘도 사막 모션 보면은 다시 으, 뒤집어지네 아예. 뭔가 납작해진 느낌. 이거 뭐 황금 뭐야? 골드. 오, 이제 골드를 캐네. 경험치는 오, 사 퍼센트. 자, 환생 시스템 오십삼 레벨에 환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또 얘를 잡아야겠구만. 그럼 이어서 코코시니 마마 체력 왕창 깎아주면서
Cocosini Mama.
코코시니 마마, 드디어 내가 코코시니 마마가 되었구만. 코코시니 마마를 잡고 말이지. 코코넛 캥거루 뱃속에 코코넛 캥거루가 또 있습니다. 코코시니 마마, 코코시니 마마. 환생할 수 없어? 부리부리 미쿠디쿠스. 맞다, 오십삼 레벨이었지? 나가 나가 나가. 코코시니 마마 아직 오십삼 레벨이 안 돼서 오십이 레벨이야. 오, 확실히 세졌어. 확실히. 박치기 공격합니다. 이동할 때는 캥거루 점프, 캥거루 점프. 코코시니 마마가 코코시니 마마를 잡는 거는 좀 의미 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잡아주고요. 코코시니 마마 그래도 빨리 잡네. 좋아 좋아. 자, 경험치 좀 적게 주죠. 이제 얘를 잡아야 돼. 그 다음 최종 보스 뭐야 저거.
에스프레소나 세뇨라. 왜 T 포즈를 하고 있죠? 부리부리. 와, 체력이 말도 안 되게 안 깎입니다. 아니, 데미지 들어가긴 하는데 잡으려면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아. 그럼 그 사이에 에스프레소나 세뇨라 왕창 잡아주면서 level up.
Bri, bri, bicus, ticus, de bicus, de ticus.
브리 브리 비쿠스 디쿠스 데디쿠스 데비쿠스 티쿠스 이러네 여기는. 왜 그러지?
Bri, bri, bicus, ticus, de bicus, de ticus.
진짜 티쿠스야. 뭔가 다른 제작자랑 이름을 똑같게 안 하려고 일부러 바꾼 느낌이 살짝 들고요. 아, 요거 기둥 때리는데 엄청 오래 걸립니다. 그러면 망설이지 않고 자기 자신 동상한테 갑니다. 원래 이렇게 하늘 날고 있었나? 환생 가자고. 오백 퍼센트 더 세지고 백 퍼센트 곱하기 경험치 획득. 그리고 앞으로 필요 없는 펫은 자동으로 삭제하는 기능. 별로 쓸데없네 저거? 환생. 부가 기능인 것 같습니다. 쓸모없는 펫은 뽑아도 자동 삭제한다고 합니다. 오호. 환생 하면서 또다시 동동동동동동 사후르. 몇 번째 환생이야? 자, 빠르게 달려가, 빠르게 달려가. 어차피 일로 걸어갈 거잖아. 빠르게 보스 잡아.
La vacca Saturno Saturnita.
소사드론이 있다. 그럼 이번에는 바로 포탈. 갈 수 있는 대로 바로 갑니다. 환생을 너무 많이 해서 이제 터득을 했어. 바로 보스 있는 곳. 본인이 본인을 잡아.
Il sacro cabrospaghetti mistico.
스파게티 니스티코. 텔레포트로 이동합니다 우리는. 루루루 사우르. 빠르게 환생하고 빠르게 다시 돌아가자고. 와, 여기 가장 센 보스. 와, 추억이다 추억. 또 얘를 잡는구만.
Burr, baloni, luliloli.
룰리롤리 구루루발룰리 룰리롤리. 확실히 너무 잘 오르고요. 트랄레로 오션. 건너뛰기 한 건가? 오, 이거 굴러가는 게 재밌어. 떡더비덥 더비덥 더비덥. 이거 추억인데 이제 슬슬.
Frolli frullà. Un pinguino nel deserto che fa bla bla bla.
프롤리 프롤라 blah blah blah. 넘어가. 바로 보스 잡고 넘어가고 요런 식으로. 맵이 좀 바뀐 느낌? 아닌가? 기분 탓인가? 자, 여기 시그마 보이. 여기서도 아, 사지 말자. 옛날 상점에서도 저런 거 구매하면은 재화 수급하는데 좋더라고요. 얘는 이름을 부를 수가 없어. 와, 이제 슬슬 바로 못 잡습니다.
Jingo balò, jingo balì.
징거발로 징거발리. 이때부터 엄청 작은 캐릭터가 추가됐었고요. 다시 여기다. 가람 라마니아 징거발로 징거발리. 돼지 꿀꿀이 꼬리 귀엽구만. 아니, 환생을 했는데 이렇게 못 잡는다고 말이 돼? 바로 보스를 잡아서 그런가?
불비토 반디토 트라코리토. 잡는데도 조금 걸립니다. 빨리 잡아. 그래도 넌 할 수 있어. 징고발로 징고발리.
Spioniro golubiro.
스피오니로 걸러비로로 또 진화했습니다. 다음 맵 넘어갈 수 있겠는데, 근데 그 전에 여러분들 옛날 시스템 여기서 유물을 갈아서 요거 요 재화를 얻을 수 있었죠? 요 재화로 요런 거 살 수가 있었는데 이게 이번 업데이트에 또 쓸 때가 있어요. 넘어가자. 그래서 다시 상기시켜드렸고요. 자, 또 뉴클레아로 디노사우르 월드 뉴클레아로 뉴클레아로 코어 레룰레룰레룰레 인사하듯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같네. 그럼 그 사이에 레룰레룰레룰레까지 키웠습니다. 다이아몬드도 왕창 모았고 다이아몬드 하트 Snail 그게 떠오르네. 자, 일 퍼센트만 채우면 돼.
Trillallero tramalima.
들랄레로 트라말리마 다이아몬드 하트 Snail. 자, 요거 빠뜨리면 안 되지. 속도 부스트! 이동 속도가 좀 더 증가하였다. 띠둥 띠둥 띠둥. 하지만 요게 더 좋은데 여러분들은 요거를 먼저 구매하는 거 추천합니다. <laughs> 넘어가 주면서 자, 신규 맵 다시 돌아왔다. 근데 이래도 레벨업이 빨리 안 되는데? 꼬꼬시니 마마 꼬꼬시니 마마 잡는데 오래 걸리고 말이야. 그럼 빠르게 체력 깎아주시고.
Felicini bananini.
오! 펠리시니 바나니니 바로 레벨업. 여기선 좀 느껴지네. 그럼 바로 부리부리 춤추고 있는 에스프레소나 세뇨라 잡아보자구. 체력 왕창 깎아주고 에스프레소나 세뇨라 부리부리 잡아.
Cocossini mama.
코코시니 마마. 아, 바로 진화. 음 좋아. 오, 그 다음 경험치까지. 이거 근데 왜 팔 벌리고 있는 거야? 살짝 이렇게 움직이는 걸 봐서는 공식 포즈 같거든요? 버그 일어나? 아무래도 뭐 다음날에 패치가 되는 경우가 있던데 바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게 발을 들고 있는 걸 봐서는 공식 포즈 같습니다. T포즈가. 체력 왕창 깎아주고 에스프레소나 세뇨라.
Bri, bri, bicus, ticus, de bicus, de ticus.
아, 이러면 환생하는 맛이 있지. 데티크스 딸기로 바뀌었네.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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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자, 근데 얘는 이제 보스를 잡아야 될 것 같아. 그럼 레벨업 할 것 같아. 체력이 버틸 수 있으려나? 자, 보스 심펜시니 워터멜로니 킹기니. 뭐야, 왕이라고? 저, 오, 부리부리 비쿠스 디쿠스 버팁니다. 잡을 수 잡을 수 있어. 잡아보자. 다섯 대만 더.
때리면? 레벨업이 안 돼. 몇 번 더 잡아야 됩니다. 몇 번을 잡아야 되는 건데. 근데 이거 부리부리 비쿠스 디쿠스 끼고 있는 투구 아니야? 그러고 보니까? 맞네. 비쿠스 디쿠스의 투구. 이어 잡자. 레벨업 할 때까지. 와, 이제 보스를 잡아도 레벨업을 못해. 그럼 그 사이에 체력 왕창 깎았고 경험치 왕창 얻었고 구십 퍼센트 채웠다고. 빨리.
Ballerina cappuccina? No, no, no. Espressona signora.
발레리나 카푸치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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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프레소나 세뇨라. 아니 포즈가 왜 이런데? 이거 버그 아니야 진짜? 왜 이래? 부리부리 왜 팔을 벌리고 다녀 이거? 에스프레소. 이거 똥커피 같은데? 자, 여기 상점 스크롤 머신 랜덤으로 아까 말한 그 재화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행운 물량 먹고 구매 가자. 아, 요런 식으로 전 좀 별로인 것 같습니다. 어? 아, 마지막 걸 사면은 더 이상 구매를 못하네. 하루에 구매할 수 있는 횟수가 정해져 있는 것 같고, 여기도 부리부리 비코스 디코스 투구 그리고 펫. 그동안 에스엑스라는 단위를 모았고, 이제 뭐 여긴 신을 파는 것 같은데? 구매해볼까? 오, 신 에그. 제우스가 나온 것 같은데 방금? 오호. 자, 신규 펫 과연 좋을까? 토르의 신도 나온 것 같고, 애완동물 최고 펫 장착. 아, 별로 안 좋아. 아, 근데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합성을 하면 좋겠죠? 부리부리 가자. 또 잡자구. 얘 좀 커졌습니다. 에스프레소나 세뇨라. 얘 잡으면 경험치 몇 퍼 줄까요? 그러면은 체력 왕창 깎았고 몇 퍼센트? 오, 육 퍼센트 아직은 뭐 괜찮습니다. 아, 근데 언제 다 잡냐? 본인. 그러고 보니 얘 사막 모션이 뭔지 모르겠는데? 저 사막 모션 어떻게 될지? 서로가 서로를 공격. 거울 같아. 어, 그냥 넘어지네. 그럼 얘 계속 또 잡겠습니다. 이어서. 그럼 그 사이에 경험치 왕창 모아줘. 끄. 한 마리만 더 잡으면은 레벨업 가나요?
Trick track barabum.
드릭드락 바라붐. 드디어 드릭드락 바라붐. 오호호호, 뭐야. 걷는 모션이 뭔가 뒤뚱뒤뚱. 얘는 좀 살짝 대충 맞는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 드릭드락 바라붐. 애호박이야? 애호박 거대 발 숲의 요정. 드릭드락 바라붐. 몇 방만에? 오, 세 방 컷. 얘는 하나, 둘, 셋. 오, 엄청 셉니다. 역시. 그 다음이 얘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빠르게 잡아. 드릭드락 바라붐. 오, 얘도 갑자기 확 세지네? 자, 경험치 현재 일 퍼센트인데 몇 퍼 찰까요, 과연? 빠르게, 빠르게. 박치기, 박치기. 이 퍼 나쁘지 않습니다. 그럼 그 사이에 경험치 왕창 채웠고 드디어 끝판왕 진화인가?
Scimpanzini, watermelonini, Kingini.
오. 침팬지니 워터멜로니 킹기니 배치까지 주네. 얼마나 오기 힘들면. 다시 한번.
Scimpanzini Watermelonini Kingini.
침팬지니 워터멜로니니 킹기니 침팬지니 바나니니도 아니고 침팬지니 워터멜로니 킹기니. 실제 있던 이런 캐릭터가 있어? 오, 두 방 컷. 한 방, 두 방, 두 방 컷. 한 방, 두 방. 확실히 세긴 셉니다. 꼬리가 뭐야? 꼬리조차 수박이야? 꼬리조차 수박인 느낌. 침팬지니 워터멜로니 킹기니. 임금 왕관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가 여기 황금이 많이 나오네. 와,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끝판왕 침팬지니 워터멜로니 킹기니까지 전부 진화시켜봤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 같이 뿅!